오늘 21대 총선에 불출마를 선언합니다. 21대 총선에 출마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지난 16년 동안 2004년부터 2020년 올해까지 16년 동안 이곳 여의도 국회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참 긴 시간이었습니다. 이제는 시간적으로 볼 때나 저의 능력으로 볼 때나 또 당의 사정으로 볼 때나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나라의 지금의 형편을 볼 때 저는 불출마를 선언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저를 이제까지 받아주고 또 키워주고 보호해주고 격려해줬던 당에 대한 저의 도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한 요즘 여러 가지 국회 불편한 모습을 보시면서 국민들께서 한국당에 대한 여러 가지 질타의 말씀을 많이 하시고 들었습니다. 국민들께서는 한국당이 왜 변하지 않느냐고 그러한 얘기를 저에게 직접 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저의 이 작은 결심이 국민 여러분들의 그러한 요구에 조금이나마 답을 하는 그런 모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작은 결심이지만은 그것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특별히 우리 자유 대한민국의 우파를 지지하는 국민 여러분들에게 크게 좀 받아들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자유한국당 4선 중진 의원으로서 마땅히 그만둬야 할 시기에 그만둔다는 그런 한 가지, 또 한 가지는 지금 자유한국당 주변에서 10개월여 진행이 된 황교안 체제에 대한 여러 가지 비난과 비판이 많습니다. 터무니없는 말도 많습니다. 저는 지난 2월 27일 당대표 간의 황교안 대표가 첫 번째로 시행한 첫 번째 인사 대상자입니다. 첫 번째 사무총장으로서 황교안 체제 힘을 더해주기 위해서도 오늘 불출마를 결심했습니다.
부탁드리고자 하는 것은 당 밖에서 자유한국당에 대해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시고 또 창조적인 말씀을 주시고 또 야단도 치시고 모두 받을 수 있습니다만은 이 기회에 당내에서 이러한 불출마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다시 당으로 복귀하기 위한 그러한 의도가 있다면 그것은 잘못된 것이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분들은 이미 본인들이 벌거숭이가 됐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국민들은 그들의 벌거숭이 모습을 다 보고 있습니다. 그 세상을 떠난 정치인 중에 김종필 전 국무총리가 계십니다. 그분은 평소에도 또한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도 정치는 허업이란 말씀을 자주 하셨습니다. 허업이란 뜻은 내가 열심히 일했지만 나의 소득은 없고 모두 국민에게 주기 때문에 어떤 열매를 내가 갖지 못한다 해서 허업이라 했습니다. 이것은 참으로 우리 정치인들이 늘 가슴에 품어야 될 말씀인 것 같습니다. 허업의 반대는 실업이겠죠. 열매 실자를 써서 실업. 보통 기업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열심히 일을 해서 서로 그 열매를 나눠 갖지만 국회는 아무리 국회가 국민이 바라는 대로 열심히 일한다 해도 그 열매는 국회의원들 것이 아닙니다. 모두 국민에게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JP가 얘기했던 허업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산안 통과라든지 패스트트랙 법안 통과라든지 이 모습을 볼 때 각 당을, 군소 정당을 대표하고 민주당을 대표하는 그 의원들과 대표들은 허업을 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들이 그 열매를 따먹기 위한 실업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분들에게 앞으로는 정치는 허업이라는 것을 늘 가슴에 새기고 21대 국회를 또 준비하셨으면 합니다. 저에겐 딸이 둘이 있습니다. 막내딸이 초등학교 1학년 때 정치를 시작했는데 이미 대학생이 돼서 대학을 다니고 있습니다. 늘 그들에게 아버지의 직업이 미안했습니다. 그들에게 자유를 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의원 생활 중에 탄핵되시고 감옥에 가신 박근혜 대통령께 정말 죄송합니다. 저를 용서해 주십시오.